부산광역시가 인구절벽과 경제 쇠퇴로 위기를 겪고 있는 상황이 해외 언론에까지 주목받았습니다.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 에프티는 부산이 산과 해변, 영화, 축제 등 매력적인 자산을 보유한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한국 내 다른 광역시보다 빠르게 위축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. 특히 젊은 층의 대규모 유출로 인해 고령화가 가속되고 있으며 과거 무역과 산업의 중심지였던 부산이 수도권 중심 경제구조로 인해 더욱 쇠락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. 부산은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 인구가 육십만 명 감소했고 육십오 세 이상 노인 비율이 이십사 퍼센트에 달해 한국고용정보원으로부터 소멸 위험 단계에 있는 도시로 평가받았습니다. 에프티는 서울의 중앙집권적 경제구조가 부산의 쇠퇴를 가속화했으며 부산 내 대기업 본사가 전무하다는 점도 지적했습니다. 또한 부산의 출산율 이천이십삼 년 영 점 육육 명은 서울에 이어 전국 최저 수준이며 고령 인구 비율은 특별광역시 중 가장 높습니다. 경제력 지표인 지역 내총생산지 알디피에서도 이천이십삼 년 기준 부산은 백십사조 원으로 서울의 이십 퍼센트 수준에 불과하며 인천에도 뒤처졌습니다. 에프티는 이러한 위기 상황에서 한국 정치권이 근본적인 경제구조 조정에 미온적이라고 비판했습니다.